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세 번 결혼했습니다. 일. 첫 번째 부인 이바나 트럼프 이바너 트럼프, 결혼 천구백칠십칠 년 이혼 천구백구십일 년. 출신 체코 출신의 패션 모델 겸 사업가였습니다. 만남 천구백칠십육 년에 만났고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칠 년에 결혼했습니다. 자녀 도널드 주니어, 이방카, 에릭 등 이남 일녀를 두었습니다. 이 세 자녀는 트럼프의 사업과 정치 경력에 깊이 관여했습니다. 이혼 트럼프가 말라 메이플스와의 외도로 스캔들이 터지면서 천구백구십일 년 이혼했습니다. 이바나는 이천이십이 년 사망했습니다. 이 이혼의 이유는 트럼프가 두 번째 부인이 된 말라 메이플스와 외도한 것 때문입니다. 도널드 트럼프는 첫 번째 부인인 이바나 트럼프와 결혼 생활 중이던 천구백팔십오 년에 말라 메이플스를 처음 만났습니다. 트럼프의 불륜으로 구체적인 만남의 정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시기 천구백팔십오 년 당시 이바나 트럼프와 결혼 중이었음. 장소 테니스 경기장에서 처음 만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경과 그들은 첫 만남 이후 수년 동안 남몰래 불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. 이 관계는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트럼프가 이바나와 말라 메이플스 두 여성을 모두 최고급 스키 휴양지인 아스펜에 데려갔을 때 공개적으로 폭로되며 큰 스캔들이 되었습니다. 당시 말라 메이플스가 이바나에게 직접 다가가 나는 당신의 남편을 사랑한다고 말한 사건은 유명한 일화입니다. 결국 이 불륜 스캔들은 이바나와의 십사 년간의 결혼 생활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파경을 맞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고, 트럼프는 이혼 후 천구백구십삼 년에 말라 메이플스와 재혼했습니다. 그러나 두 번째 결혼인 말라 메이플스가 도널드 트럼프와 맺은 불륜 관계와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불륜의 발각 및 파장. 배경 말라 메이플스는 천구백팔십오 년 도널드 트럼프가 첫 번째 부인인 이바나 트럼프와 결혼 생활 중일 때 트럼프를 만났고 수년 동안 비밀리에 관계를 이어갔습니다. 공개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트럼프가 아내인 이바나와 불륜 상대인 말라 메이플스를 모두 스키 휴양지에 데려갔을 때 두 여성 사이에 언쟁이 발생하며 관계가 공개적으로 폭로되었습니다. 스캔들화 말라 메이플스와의 불륜은 천구백구십 년 뉴욕의 타블로이드지 헤드라인을 연일 장식하며 세간의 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결과 및 영향. 첫 번째 결혼의 파탄. 트럼프의 외도로 인해 이바나 트럼프와의 십사 년간의 결혼 생활이 파탄났으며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혼 소송을 거쳐 천구백구십이 년 이혼했습니다. 이바나는 이 일로 말라 메이플스와 최악의 관계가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.
두 번째 결혼 트럼프는 이바나와 이혼한 후 말라 메이플스가 딸 티파니 트럼프를 낳은 뒤 두 달 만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말라 메이플스와 결혼했습니다. 결혼 생활의 종결 말라 메이플스와의 결혼 생활은 육 년 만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혼으로 끝났습니다. 트럼프는 이혼 과정에서 엄격한 혼전 계약을 통해 배우자 부양료, 청구권 포기 등 방어적인 조항을 마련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중적 이미지 말라 메이플스는 트럼프의 첫 결혼 생활을 끝낸 불륜녀라는 이미지로 악명이 높았으며 이후 배우 및 인플루언서로 활동했습니다. 두 번째 부인 말라 메이플스 말러 메이플즈 결혼 천구백구십삼 년 이혼 천구백구십구 년 출신 미국 출신의 배우이자 미인대회 출신입니다. 관계 이바나와의 결혼 생활 중에 관계를 시작하여 큰 스캔들을 일으켰습니다. 자녀딸 티파니 트럼프를 낳았습니다. 결혼 및 이혼 티파니를 낳은 지 두 달 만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결혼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별거에 들어갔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혼했습니다. 말라 메이플스와의 이혼은 말라 메이플스가 그녀의 경호원과 불륜한 것 때문에 일어났다. 말라 메이플스는 자신이 불륜으로 트럼프를 이혼시키고 자신으로 불륜으로 트럼프와 이혼했다. 말라 메이플스가 도널드 트럼프와 맺은 불륜 관계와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불륜의 발각 및 파장. 배경 말라 메이플스는 천구백팔십오 년 도널드 트럼프가 첫 번째 부인인 이바나 트럼프와 결혼 생활 중일 때 트럼프를 만났고 수년 동안 비밀리에 관계를 이어갔습니다. 공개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트럼프가 아내인 이바나와 불륜 상대인 말라 메이플스를 모두 스키 휴양지에 데려갔을 때 두 여성 사이에 언쟁이 발생하며 관계가 공개적으로 폭로되었습니다. 스캔들아 말라 메이플스와의 불륜은 천구백구십 년 뉴욕의 타블로이드지 헤드라인을 연일 장식하며 세간의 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결과 및 영향. 첫 번째 결혼의 파탄 트럼프의 외도로 인해 이바나 트럼프와의 십사 년간의 결혼 생활이 파탄났으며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혼 소송을 거쳐 천구백구십이 년 이혼했습니다. 이바나는 이 일로 말라 메이플스와 최악의 관계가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. 두 번째 결혼 트럼프는 이바나와 이혼한 후 말라 메이플스가 딸 티파니 트럼프를 낳은 뒤 두 달 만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말라 메이플스와 결혼했습니다. 결혼 생활의 종결 말라 메이플스와의 결혼 생활은 육 년 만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혼으로 끝났습니다. 트럼프는 이혼 과정에서 엄격한 혼전 계약을 통해 배우자 부양료, 청구권 포기 등 방어적인 조항을 마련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중적 이미지. 말라 메이플스는 트럼프의 첫 결혼 생활을 끝낸 불륜녀라는 이미지로 악명이 높았으며 이후 배우 및 인플루언서로 활동했습니다. 그 결과 트럼프는 거의 육 년 이상 독신으로 생활했다. 삼. 세 번째이자 현재 부인 멜라니아 트럼프 멜라니아 트럼프, 결혼 이천오 년 현재. 출신 슬로베니아 출신의 모델입니다. 만남 천구백구십팔 년 뉴욕 패션 위크 파티에서 만났는데 이는 트럼프가 말라 메이플스와 이혼을 진행하던 시기였습니다. 결혼 이천오 년 플로리다주 팜비치에서 초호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자녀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를 두었습니다. 역할 남편이 제사십오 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영부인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.